이 세 가지가 결합이 되면은 정말 상간녀랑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는 않을 뿐더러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외도에도 여풍당당
당당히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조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제가 좀 전에 저기 뭐 경기도 어디에 모처에 그 대면 상담하러 갔다 출장 갔다 오면서 떠올랐지.
네. 어, 네.
원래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또 운전하다가 또 떠오르는 게 있거든.
네. 음,
<laughs> 떠오르면 딱 그 제목을 휴대폰에 그 메모지 있지 않습니까?
네. 어,
거기다 딱 제목이랑 딱 1, 2, 3, 9만 딱 적어놔.
음,
그럼 끝인 거지. 이제 거기서 새끼가 쫙 쳐지는 거지.
네.
이게 대본이 있으면, 대본을 읽으면 좀 이렇게 제 체질이 안 맞아요. 이게 대본 이렇게 읽는 거는 내가 봐도 재미가 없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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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뭔가 이렇게 그 제목만 가지고 여러 가지를 그냥 쫙 엮어가면서 이렇게 상대방 알기 쉽게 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쵸. 음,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때 보면은 이렇게 선생님들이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지 <laughs> 나는 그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굉장히 강해요.
음, 음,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뭐 지 멋대로 상대방한테 알아듣게 가르치지 않는 거에 내가 정말 큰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나는 그 이후에 내가 뭐 여러 가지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상대방이 어떻게 해야지 가장 쉽게 알아듣고 또 이렇게 잘 어떤 비유를 써야지 좋은지는 늘 이렇게 연구하는 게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네. 네.
그래서 이 바람 잡는 대처법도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막 현학적으로 뭐 심리학 이론 나열하면 뭐야.
음, 네. 맞아요.
나도 심리학 이론 많이 알아. 다 이제 그 한 2시간도 떠들 수 있어. 심리학 이런 거 <laughs> 무슨 이론, 무슨 이론, 무슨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얘기야, 지금. <laughs> 현실적으로 지금 바람을 잡는 거에 대한 그런 게 있어야지.
음, 맞아요.
예.
멋이중한디죠, 멋이중한디. 어이구.
<laughs> 그러니까, 뭐가 여기 찌꺼기 있어가지고.
<laughs> 네.
예.
아, 근데 경기도 출장 다녀오셨어요?
자.
출장 상담으로?
예, 출장 남자분인데 뭐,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뭐 자세한 스토리는 생략하지만,
어, 그쵸, 그쵸. 네. 출장 상담도 다니시는구나. 요청하면 되는 거예요? 출장 와달라, 이렇게?
교통비만 주시면 됩니다.
아,
교통비. 뭐, 출장비 따로 안 받아. 이왕, 가급적.
진짜로? 와.
아주, 아주 뭐, 너무 이렇게 좀 시간, 물론 많이 뺏기죠. 왔다 갔다 하면서.
네.
근데 저는 왔다 갔다 하면서도 제가 많은 구상을 하고 하니까 저는 그 시간이 날아간다는 생각을 안 들어요.
어,
저 예전에 이거 대처법 막 글 쓰고 그럴 때는 진짜 멀리, 굉장히 막 멀리도 갔다 오고 막 진짜 KTX가 안 닿는 곳에도 거의 하루 종일 갔다 온 적도 있는데 좀 좋더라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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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교통위험하고 하루가 다 날아갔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
어, 음.
그럼 굉장히 많은 걸 저도 거기서
제주도도 가세요, 제주도?
아, 제주도까지. <laughs> 제주도까지.
<laughs> 비행기 타고.
가지, 가면은. 아, 제주도 안 간지 오래됐네. 근데 갔다가 눌러 앉을까봐. 아, 이거 상담해야 되는데. 네, 어쨌든 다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자, 상간녀와 깊지 않은 남편의 행동.
네.
이제 그동안은 상간녀와 굉장히 깊은 거를 많이 다뤘는데 오늘은 깊지 않은 거, 이런 거는 별로 이제 좀 안심해도 된다.
오, 네, 맞아요. 음. 네.
그러다 보면 100%는 아니지만 안심해도 된다. 그러니까, 일단은 안심해도 되는 경우고, 또 두 번째는 내 남편이 약간 싹수가 있는 거지.
음,
이건 아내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 아내가, 이렇게 상간남과 깊지 않은 경우는 요 세 가지에 해당한다고. 요 세 가지가 다 들어맞을 때라고 보면 돼요.
음, 음, 어,
그래서 상간녀와 깊지 않은 내 남편의 행동 세 가지는 뭐냐면, 첫 번째는, 바람 피우고 나서죠.
네. 음, 네.
들키기 전까지 또는 들킨 이후. 그러니까 바람 피우면서부터, 보통은 그때부터 눈빛이 이상해지고 <laughs> 막, 지적질하고 꼬투리 잡고 하는 게 대표적인 증상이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감정이 오락가락하거나 뭐 조울증에 걸리거나 집에 있을 때 우울해하고.
네.
그래서 아내분이 이제 우울증에 걸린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상간녀 만날 때는 뭐 완전히 신나가지고 진정한 우울증이 아니지.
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조울증이죠.
음,
상간녀 만나면은 신나는 거고, 뭐 집에 있을 때는 우울하고.
음,
그런 게 무슨 우울증이야.
네.
우울증은 바깥에 나가는 것조차도 싫어야 되는 건데.
음, 음,
그러니까 가짜 우울증인 거지. 그래서 이제 뭐 지적질하고 꼬투리 잡고 뭐 우울해하고 막 이런 패턴을 보이는데, 그렇게 안 하고 바람을 핀 이후부터도 나한테 지적질하거나 꼬투리 잡지 않는 경우.
아,
일단 지적질하거나 꼬투리 잡지 않아야 돼. 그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음, 음, 음,
심지어 잘해주는 거지. 바람 피고 있었던. 그러니까 내가 한 달 전에 알았는데 바람 핀 게 한 1년 전부터야.
네.
근데 지난 1년을 쫙 반추해보니까 나한테 잘했어. <laughs> 바람 피지 전혀 모를 정도.
음. 가정에 소홀한 것도 없고, 그런 경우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소홀함 하나도 없어. 집에도 일찍 오고. 꽤 많아, 꽤 많아.
아예 몰랐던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변하는 것도 하나도 없고, 나한테도 변함없이 잘했는데 알고 보니까 상관녀가 있었던 경우도 꽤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깊지 않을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적질하고 꼬투리 잡지 않고 오히려 잘하는 경우는, 아니, 이 세 가지에 해당하기 위한 첫 번째 전제 조건이야.
음, 음. 첫 번째, 아, 이게 세 가지가 다 돼야 되는구나.
다 들어 맞아야 돼.
네네네.
이 1번이 그래도 중요한데, 왜냐면 양다리형이라도, 이제 지적질하고 꼬투리 잡지 않고 집에 잘하는 경우는 양다리형 인간이거든요.
음. 네. 네네네.
가정을 안 깨겠다는 얘기거든. 아내에 대한 애정도 있는 거고.
음, 네.
근데 상간녀랑도 굉장히 깊은 경우가 많다.
그쵸.
그래서 요게 꼭 상간녀랑 깊지 않다고 볼 수는 없는 거지.
양다리죠. 요것만 딱 봐서는 알 수 없다.
요거만 봐서 알 수 없어. 그렇지. 근데 요게 근데 들어가야 돼.
<laughs> 네.
<laughs> 아, 이게 좀 약간 복잡해. 아, 이게 복잡하게 연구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 이거는 뭐 책으로 공부해서 네가 어디서 이런 교과서가 어디 있습니까?
맞아요.
뭐 의사들이야 뭐, 의학 서적이 있잖아. 기존에 집대성된 것들이 수백 년 동안 내려온.
음,
저는 없어요. <laughs> <laughs> 이건 좀 만든 거야, 그냥. 근데 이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통찰과 여러 가지 그 17년 동안, 18년 동안의 그 경험치과 바람 잡는 경험에서 다 나오는 거죠.
네.
그리고 남이 안 보는 이런 약간 통찰하는 걸로 좀 가는 거지.
네.
이거 심리학 책에도 이런 건 안 나오죠. 자, 그래서 일단 이게 첫 번째 요게 이제 돼야 돼.
네.
지적질하고 꼬투리 잡질 않아야 돼.
네. 음.
잘해줘야 돼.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들켰을 때 바로 꼬리 내려야 돼.
네.
바로.
아, 그쵸.
들켰을 때 어이씨 막 당황하면서 뭐 이씨 그거 어떻게 알았어?
뭐, 네 잘못이야, 뭐, 어.
뭐 막 이러다가 갑자기 회사가 이제 회사 상간녀였던 거야.
네.
이제 회사에 있는 여자였는데 갑자기 회사 출근했다 오더니 갑자기 좀 부드러워졌고 이건 아니야.
네. 아, 음, 어, 시간차 없이.
그 즉시 바로 반성하는 모습. 갑자기 꼬리 확 내리면서 너 미안해. 그래서 애가 막 눈도 못 마주치고 왜 시간차 없이.
어, 네.
그 전까지 막 오히려 뻔뻔하게 나오고 야 이씨 너 의부증 환자야. 너 정신과 가봐.
음,
웃기고 있네. 막 이랬던 인간이 갑자기 증거 딱 들이면 약간만 보여주면서 상간녀부터 치면서 이렇게 했더니 상간녀 특히 쳤을 때 상간녀 치고선 했는데 꼬리 내리면서 이렇게 딱 바짝 엎드려.
네. 음, 음, 어, 어,
그러면서 통제 받겠다 그러고 통제 받는 거. 야, 다 오픈해. 휴대폰 다 오픈해. 다 오픈하는 거야.
음,
이거 굉장히 중요해.
맞아요.
근데 요게 시차가 있다든지 <laughs> 뭐냐면 바로가 아니고 처음에는 웃기지 마.
네. 어,
내가 왜 휴대폰 너 그리고 너 이거 어떻게 알아? 너 그거 불법 아니야? 막 이런 오히려 막 적반하장식으로
그쵸. 음,
지가 잘못한 거 생각 안 하고 상대방 증거 잡은 거 가지고 막 그거 막 난리치고 계속 끊임없이 간보고 이러다가 갑자기 뭐 회사 갔다 와서 또는 뭐 어디 갔다 와서 갑자기 누구랑 한참 한 시간 통화하고 와가지고 갑자기 아 그래 미안해 잘못했어 이렇게 나와.
네. 네. 아, 그럼 뭔가 이제 스토리를, 뭔가 이제 시나리오를 짠 거죠, 그거는.
이건 아니야. 이거는 시나리오 짠 거야. 이건 수습한 거야. 그래서 들키자마자 그런 경우.
음, 음,
자, 그럼 첫 번째 지적질 꼬투리 잡지 않고 들켰을 때 바로 반성하고 통제 딱 받았을 때 이 두 가지가 딱 되면 이제 거의 이제 한 80% 이상은 상간녀랑 깊지 않은 거예요, 진짜.
음, 네. 음, 네.
이건 깊은 게 이런 데서 드러나는 거죠, 깊이가.
음, 네. 세 번째는, 음,
근데 이제 아내분들이 착각하는 게 이제 지적질하고 꼬투리 잡는 거는 나에 대한 문제지 왜 그 상간녀랑 깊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아니죠. 그죠.
왜냐면 상간녀랑 깊어서 그런 거예요. 나한테 지적질하는 게.
맞아요.
내가 잘못하거나 내가 부족해서 바람 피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 집기로 피는 거거든.
네.
깊으면은 나한테 지적질하고 꼬투리 잡고 이혼하자 그러고 이렇게 하는 거야.
네.
그게 내가 싫어서가 아닌 거거든. 상간녀랑 못 헤어져서 그러는 거예요.
음, 네.
중독돼가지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아직도 그냥 전 근대적으로 아내분이 노력해야 된다.
네.
어저께도 저한테 상담하러 오신 분이 이상한 데 가서 상담을 받았다는 거야.
네.
뭐 이름만 대면 알면 내가 그 업체에서 또 나를 저격할까봐. <laughs> 상담.
상담센터예요? 상담센터. 어.
아유, 유튜브도 활발히 하는데 무슨 뭐 성적으로 뭐 어필하라 그랬다는 거야.
어. 아, 진짜.
난 그런 상담이 이제는 하도 이제 안 먹히고 또 세월이 흘러서 나는 한 작년이나 재작년까지만 그랬지 난 지금까지는 그렇게 상담 안 할 줄 알았어.
음,
근데 지금도 그렇게 상담한다고 그러고 성적으로 어필하라고 그러고 그래서 그것만 했더니 더 자기 우승골 돼가지고 역효과 나가지고 자기 지금 더 깊어졌다고 상간녀랑 굉장히 괴로워하시더라고.
역효과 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진작에 그 간디님이랑 상담했어야 되는데 자기가 막 후회스럽다고 막 지금 그러시더라고.
진짜.
저는 무조건 그 남편 그 무슨 굉장히 그 교만해져 있거든. 그것도 쳐내버려야 돼. 저는 그거 이제 조언할 건데 계속 드릴 건데 어쨌든 내 탓이 아니다.
음, 네. 음,
진짜 듣고 상간녀한테 깊이에 달린 거다.
네.
세 번째 뭐냐면 뭘 것 같습니까?
바로 정리가 된 거?
이게 약간 순차적으로 하는 거야.
지켜봤더니?
응?
지켜봤더니 바로 진짜 정리가 된 거예요. 다시.
더 종료되고 안 되고는 뭘로 판단해? 아니, 그걸 어떻게 판단?
<laughs> 연락을 안 한 거예요.
아니, 그건 연락 안 했는지 않은지 어디 세컨 폰으로 연락하는지 저 공중전화로 연락 갈 게 뭡니까?
<laughs> 그럴 깊지 않았어.
그게 아니고 아내분이 이제 바로 딱 알 수 있는 걸 해야지.
음, 음. 벌써 알아.
<laughs> 타협하지 않아.
뭘까?
<laughs> 자, 뭐냐면 소송을 걸었는데
네. 아, 협조적인 거야?
협조적인 거지.
아, 맞아요.
근데 이건 아니야 또.
음, 음,
뭐가 아니냐면 야, 소송할게, 소송할게. 그래 그래 해. 소송해.
음, 네.
네가 원한다면 해. 라고 하는 것만 가지고 판단하면 안 돼. 진짜 건 거야.
음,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저하고 이제 막 이렇게 상담을 한단 말이에요. 뭐 전화나 이렇게 대면 상담하면은, 간디님, 제가 남편이 진짜 소송하라 그러는데, 이 정도면 뭐 남편이 진짜 둘이 끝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네,
소송을 거십시오. 남편 말대로.
네,
근데 건단 얘기 하지 말고 거십시오라고 얘기하지.
네. 음, 음, 음,
알았다고 그냥 딱 건 거지. 그럼 이제 거의 뭐 한 3주 정도 있으면 이제 날아가잖아요.
네. 음,
근데 남편이 돌변하는 경우가 많아요. 의외로.
음,
걸라고 했는데 갑자기 막 난리는 못 쳐도 막 약간 짜증, 약간 삐진다든지 약간 짜증내는 이런 약간 띡띡거리고 이씨 그렇다고 어쩌고 저쩌고 이것이 안 끝난 거지.
그치. 네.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어,
근데 진짜로 걸어서 상간녀가 받았을 때 그때 반응을 봐야 돼.
네.
그것도 예고 없이 걸었을 때, 말 없이 걸었을 때, 그때 그냥 그것도 별로 시차 없이 바로 그래 그래 뭐 난 몰라.
음, 체념하듯이 그냥,
난 몰라. 그냥 나한테 피해만 없게 해줘.
어.
나한테 피해 이제
뭐, 기분이 좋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제 수용은 하는 거죠.
남편이 이제 잘 쓰는 레퍼토리 중에 하나가 소송 걸을 때 나한테 피해만 <laughs> 없게 해줘.
네. 난, 어,
그래서 내가 그렇게 또 조언 드리죠.
음,
아내분한테. 피해 없습니다. 이 소송이 뭐 아내분 남편의 회사에 알려지는 소송도 아니고, 그리고 일단 아내분의 남편은 소송의 당사자가 아닙니다.
네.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피고는 상간녀, 원고는 아내분, 남편은 등장인물.
네.
<laughs> 제가 등장인물이라는 표현을 쓰지.
네. 그래서 예전에 소송했던 분 중에 자기 남편이 이제 약간 유명한 분이었어요.
등장인물일 뿐입니다.
그래서 법원에 그 남편의 존재가 알려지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맞아.
그래가지고 남편 뭐 신분 그 가족관계증명서에 남편 이름 다 지우고 소장에는 저희가 보통 이름을 쓰거든요. 남편 이름을. 근데 그 이름도 김땡땡 이렇게 들어간 거야. 그냥 아예 특정 안 되고. 그냥 그래서 재판부에서 그렇게도 한 번 했었어요.
그렇게 해도 돼요?
그래서 재판부에서 적어도 김이랑 땡이랑 그 뒷글자는 해라, 특정이 돼야 되니까.
거의 그렇게 하는 걸 못 본 것 같은데?
근데 그분이 절대 안 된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 상태로 판결 나왔어요. 또.
오, 그래요?
<laughs> 네.
오, 그렇게. 어쨌든 이런 거.
네.
그러니까 첫 번째 지적질 꼬투리 잡지 않고, 그러면서지.
음. 네네네.
그, or가 아니라 and지, and.
네.
그죠?
세 가지가 다.
그리고 and, 들켰을 때 바로 반성하고 바로 시차 없이 그리고 통제받는 거.
음. 네, 네,
and 소송 걸었는데 협조적인 거.
네, 네, 네.
소장을 상간녀가 받았는데, 건 게 아니라 받았을 때 그걸 알고서도 협조적으로 나오는. 요 세 가지가 결합이 되면은 정말 상간녀랑 깊지도 않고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네, 네,
이 정도면 깊지도 않을 뿐더러 끝났다고 보시면 돼.
음, 네.
여기 끝났다. 제목을 끝난 걸로 할까?
끝났다. 깊지 않고 끝났다.
<laughs> 오케이. 제목을 좀 구상 좀 해보고. 자, 그렇게 하시고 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 뭐 제가 쓴 칼럼 많은 분들이 사연이 있으니까 그래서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안녕.